여기 드디어 제주도에 위치한 한보자동차라는 곳에 저희가 방문을 했고요. 스태프분들이 이제 PPF 교육도 여러 번 받으시고 시공도 직접 지금도 하고 계시지만 시공을 하면서 교육을 받으셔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해서 오늘 어떠한 점이 고민이시고 리코쉴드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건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
그렇죠. 나도 좀 얘기가
저는 항상 교육할 때 말씀드리는 게 PPF는 안 붙게 하게 만든 다음에 잘 붙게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.
그게
네. 그러니까 포인트는 이거예요. 왜 필름을 작업을 할 때 어떤 차는 퀄리티가 잘 나오는데 어떤 차는 퀄리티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똑같은 걸 했는데도 매번 달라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매번 똑같은 조건을 안 만들어 주셔서 그런 거거든요. 작업 조건을 똑같이 만들어 줘야 되는데 조건을 다르게 시작을 하니까 어떤 날은 작업이 잘 나오고 어떤 날은 작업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주세요, 필름. 정 사이즈를 잰 다음에 거기에 한 10% 정도만 더 크게 잘라요. 그리고 먼지가 이제 타는 게 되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. 당연히 물도 있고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도 있지만 이 와이퍼랑 이 유리면에 붙어있는 먼지도 무시 못해요. 필름 얹은 다음에 우리가 squeeze하고 물로 뭐 헹궈내거나든지 뭐 필름이 좀 움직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얘 여유분 때문에 필름이 이 물이 의해서 안으로 먼지가 들어가요. 한두 개씩 꼭 먼지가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이렇게 시공하기 전에 필름 한번 얹어 놓고 요거 좀 날려주고, 네, 지금도 지금 크니까 날릴게요. 자, 대표님, 저희가 한 4시간 정도 교육했나요?
예.
3시간, 4시간? 네, 그 정도 교육을 하고 짧았어요. 되게 교육 시간이 짧았지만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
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예.
네, 저도 교육 시간이 좀 짧아서 정말 100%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그리고 대표님께서 기본적인 이런 PPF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교육을 접근을 해주셨기 때문에 짧지만 그래도 저도 많이 알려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너무 교육 잘 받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요. 저도 여기 제주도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앞으로 잘 이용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보 자동차 용품이라고 하고요. 제주도에서 대를 이어서 한 20년째 하고 있습니다. 가지고 있는 썬팅 브랜드로는 3M, 버텍스, 레인보우 등등 프리미엄 라인 가지고 있고요. 썬팅 브랜드와 별개로 PPF 브랜드는 리코쉴드 브랜드 지금 런칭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 뭐 무광 PPF, 유광 PPF, 그리고 컬러 PPF, 다양한 PPF 가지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블로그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블로그 오셔가지고 시공되어 있는 내용 잘 보시고 만족하시는 것 같다고 하시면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지하에 제주도에 유일하게 garage 셀프 세차장도 운영하고 있으니 직접 손세차 즐기시는 고객님들은 오셔서 같이 즐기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뭐 블랙박스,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시공하고 있으니 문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드디어 이제 제주도 일정이 저희가 마무리됐고요. 제주도에 있는 컬러 wrapping 전문점에 저희 리코쉴드 컬러 PPF를 소개를 드리고 또 인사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되게 긍정적인 반응과 또 많은 관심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리코쉴드 샘플 들고 방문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정 마무리하고 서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